얼마씩하지?
뭐 한 300만 원 주면 사요.
300?
예.
EMTB가 300.
오, 스님 EMTB 아시는데 왜 구라쳐요, 형님? EMTB 이거 구라였습니다, 스님. 1,000만 원.
300만 원.
걔 구라쳤다니까. 스님한테 왜 거짓말을 해요?
스님이 EMTB 알 줄을 누가 알았노?
<laughs> 아, 스님한테도 거짓말을 치고.
매일 보는 게 자전거인데.
와, 깜짝 놀랐다.
죄송합니다, 스님.
아, 옛날에
너무 뒤로 제트가지고 올라간다. 와,
그러니까.
그 길이 그냥.
야, 여기 인공폭포라도 좀 해놓지.
야, 일로 오면은 길이 하다 되겠다.
예, 비 오면 일로만.
그죠, 여기 나왔네.
여기로 내려가는 길이.
절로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. 탈만한가?
할만하다, 그래도.
다음에 저 안 가볼까?
어디로 내려가는지 몰라.
저 안 가볼까?
나중에 가봐야 되는데. 그럼 시간도 여기 올라가면.
정상이 맞았군요. 그래서 대단하다 말이야.
한 10분 안 걸리겠나?
아이고. 오늘 인증샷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러질 또.
그래, 와야지.
여기까지 왔는데. 저기.
얼마씩하지?
뭐 한 300만 원 주면 사요.
300?
예.
EMTB가 300.
오, 스님 EMTB 아시는데 왜 구라쳐요, 형님? EMTB 이거 구라였습니다, 스님. 1,000만 원. 걔 구라쳤다니까. 스님한테 왜 거짓말을 해요?
스님이 EMTB 알 줄을 누가 알았노?
<laughs>
매일 보는 게 자전거인데.
아, 스님한테도 거짓말을 치고.
와, 와, 깜짝 놀랐다.
죄송합니다, 스님.
나온다, 이거 넓은데. 내 여기로 등산 안 왔다. 아, 여기도 계단.
자, 바로 갈까요? 바로 가? 바로?
아, 키파 갖고 와.
바로.
독사지 단체 사진. 자, 1번. 카메라를 찍어.
아주 쉬워요.
아, 그래?
일로, 일로, 일로. 다 왔어?
기름 빡세나?
아니야.
난이죠.
다 왔어?
가자, 고고.
자, 갑니다.
어? 오고 있어요. 여기 조심. <clears throat> 팍팍 돌려, 형님. 팍팍 돌려, 팍팍 돌려. 돌려, 돌려. 여기 조금 조심. 바위를 잘 타야 됩니다. 여기 조심. 바로 타, 바로 타. 브레이크 잡지 말고 바로 타. 아이고야. 여기, 여기. 오르막. 돌려! 돌려! 형님, 여기 좀 조심. 커버 조심.
여기 커버 바로, 바로 쏴, 바로 쏴. 우후. 후.
그래도 안전하게 내려왔다, 이거.
자, 갑니다.
뭐야?
일로. 아, 글로. 일로 와.
갑니다. 돌 조심!